네, 여기 한강 그 축제 현장입니다. 어, 잠수교인데요. 오늘은 그, 어, 여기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 어, 잠수교에 차는 안 다니고, 어, 오늘까지, 오늘까지 매주 일요일 열리는데 오늘까지 여기 그, 열한 시까지 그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보통 잠수교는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인데요. 오늘은 차가 다니지 않고 축제 길로 바뀌어 있습니다. 어, 무신사. 와, 여전한 그 타워를 가지고 내려오고
팀 이십이 점 오는 우승으로 못하게 되고요. 육 회 런 위드 준비 라이고 일 팀이 마지막 두 자리를 위해서 달리게 됩니다.
아우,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무래도 이제 세 팀 중에 두 팀이 올라가게 되니까요. 아마 치열한 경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경쟁이. 그리고 풀어주시고요.
뚜벅뚜벅 축제 차 없는 잠수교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 분수가 쏘네. 네.
난리가 아닙니다. 어휴, 이 반포대 물, 분수 보십시오. 또, 이 다른 선수들. 오. 이제 여름이 시작되는 날에 한강에 지금 잠수교, 옛날에 아, 이 잠수교 차 몰고 많이 지나다녔죠, 제가. 근데 오늘은 차가 다니지 않는 시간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축제가 있어요. 뚜벅뚜벅 한강 잠수교 축제. 예. 야, 이거 보세요. 아주, 예. 지금 다리로 분수대가 있고, 나중에 불이 이제 켜지면은 아주, 어, 화려한 이렇게 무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또 우리 그 육상 선수들 이렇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육상 선수들. 아, 예, 육상 선수들. 예. 이 길이 이렇게, 예. 아, 이렇게 또 종이로, 어, 이렇게 직접 해가지고, 어, 많은 이렇게 또 쿠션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힐링존이에요. 물멍 힐링존이에요. 물멍. 예. 이렇게 물멍을 하면서 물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합니다. 야, 이게 분수 가동시, 예, 언제든지 물이 튈 수 있대요. 여기서. 어우, 이거 물 튀는 한강변이에요, 한강. 아, 뒤에 한강을 배경으로 제가 지금, 어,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드디어 물 내려오네. 물. 한강에 물 쏟아지죠, 지금요. 와, 와, 이게.
물 쏟아지는 또 광경을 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여기 물멍 때리는 분들 앉아있고요. 어휴, 여기 보세요. 물멍, 아유, 물멍 대회. 물멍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물을 보면서 멍 때리는 물멍 대회 분들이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네, 물멍 분들. 네, 물멍 대회. 아름다운 물멍.
약과 시식하고 가세요. 설탕 없는 약과예요.
분수예요. 아, 분수 한번 찍어볼게요. 음. 여기는 한강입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있는 한강, 그것도 잠수교입니다. 비 많이 오면 어떻습니까? 잠수교 다 물에 젖습니다. 예, 물에 젖은 잠수교 많이 경험했죠. 어, 비 오는 날 아슬아슬하게 물이 차고 있는데 제가 여기를 차를 몰고 간 적도 몇 번 있습니다. 아예 그 비가 와서 아, 차를 못 몬 적도 많죠. 야, 여기서 보는 여기 또, 야, 빗줄기에, 이게 물줄기에 분수를 이렇게 뿜어내고 있어요. 분수를 어, 뿜어내고 있어서 저쪽으로 해서 아주 시원한 물줄기가 있습니다. 야간 되면 또 이렇게, 예, 또 불빛으로 화려하게 이렇게 그, 에, 조명을 쏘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어, 또 이렇게 율무동산 또 그랬어요. 네. 야, 이렇게 오늘 열한 시까지는 여기가 차를 다니지 않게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멍을 때리거나 여기 와서 산책을 할 수가 있고 운동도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예, 서울 뚜벅뚜벅 축제 한강, 아, 서울 해치 여기에서 이학영 박사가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